예쌤 티비입니다.
티비입니다.
두둥.
두둥. <laughs>
예쌤 티비.
네.
서윤 선생님 제가 했습니다. 두둥.
네.
네, 오케이. 자, 이어가지고 또 뵙는데 역시 오늘도 이렇게 칙칙한 남성 두 분이서 진행하는, 아, 하루빨리 아, 와주세요.
<laughs> 네.
서, 서윤 선생님, 세영 선생님 어서 오세요.
<laughs>
환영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마 댓글에서도 막 갈릴 것 같아요.
음.
정말 이 정말 유튜브를 저도 즐겨보지만 유, 어, 저 유튜브 즐겨보죠.
아, 즐겨보세요? 아, 그렇구나.
저희 것도 보고 저희 것도 보고 저희 거 <laughs> 얘기해도 되나?
네.
저희 거 저희 예쌤티비 중에 어?
네.
어 왠지 내가 좀 잘 나왔고 이번에 좀 뭔가 빵빵 터진다 이러면 어 다시 보기 또 보고 <laughs> 이거 그런 거.
음. 어. 아, 그렇구나. 아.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또 나가야지, 이런 건 또.
아, 잠깐만요. 저희 방송 잘 안 보십니까?
아, 저는 봐요. 저는 일단은 편집해 주신 거 한번 보고, 또 자막 편집한 거 가지고 또 보고, 또 잘 올라갔는지 보고, <laughs> 그렇게 보죠.
네. 아, 아 그렇네. <laughs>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리고 나서 좋아요 누르고, 그 다음에는 안 봐요. 그 다음에는.
<laughs> 자, 그래가지고 여튼 오늘의 예쌤티비 주제는요, 바로 건강보험 투입니다. 작년 저번 시간에도 이제 건강보험에 대해 다뤘었는데 기억을 좀 되살려 보자면은 어, 일단 첫 번째, 지역가입보다 건강보험 하는 것이 좀 건강보험료가 싸다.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도적으로 여러 가지 바뀌면서 그 보험료 내지 않는 피부양자에 대한 조건이 점점 어, 문턱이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직장건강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것이 좀 유리할 것이다 라는 것과, 세 번째로 어, 지역가입보다 직장인 건강보험으로 가입되어 있을 경우가 뭐 대출이라던가 그런 식의 금융권 이용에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음, 보험료 싸다. 어. 음. 아, 네네. 네, 맞아요. 어. 음. 음. 음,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경력 인정까지.
아, 경력 인정.
네, 그것까지 했습니다.
네.
네. 어, 어쨌든 잘 기억을 하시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머리가 눈치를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laughs> 네. 네.
여하튼 저번 시간에 이렇게 해서 그 다뤘었는데 오늘도 더 추가적으로 아마 다뤄야 되는 내용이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지역건강보험에 가입한 분들이 뭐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건강보험료는 이제 매년 똑같은 게 아니에요. 보통 이제 회사 다니는 분들은 보통 조금씩 올라가죠. 조금씩 올라가는데, 예, 소득이 매년 예수강사 달라지기 때문에 보험료도 어떤 해에는 많이 올라가기도 했다가 어떤 해에는 좀 떨어지기도 했다가 달라지는 겁니다.
아, 막 봉급이 올라가니까. 네. 음. 그렇죠.
네.
네네. 근데 그 이렇게 유동성이면 어찌됐든 간에 한 기점을 좀 잡아가지고 금액을 다시 산정하는 그런 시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달라지는 시기가 좀 언제가 될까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음.
뭐 직장가입자는 그 매달 월급 가지고 따지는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는, 어, 매년 십일월 건강보험료 재산정 기간입니다.
음.
네.
음.
올해도 그 십일월 되면은 금액이 변경이 될 텐데, 작년 소득과 재산을 반영해서 산정한 보험료입니다. 예.
음.
그 어떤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소득이 작년하고 올해랑 똑같은데 보험료가 왜 오르냐, 이게, 이게 맞는 거냐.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소득이 똑같은데 왜 오르지?
네. 네, 보험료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계속 사 퍼센트 정도 매년 올라가고 있고요.
아, 네네.
지역가입자가 체험, 체감하는 그런 보험료는 예, 십 퍼센트 정도? 네.
아, 체감으로는.
재산, 재산이랑 이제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더 오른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좀 세금 내는 입장에서는 좀 많이 답답함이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낮추는 방법, 보험료 낮추는 방법을, 네.
어? 보험료 낮추는 방법이 있다고요?
네. <laughs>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정말로요?
네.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네. 네.
네, 사업소득이나 기타 소득 같은 경우는 해촉 증명서를, 네, 해촉 증명서를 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하면 그만큼 소득이 줄어드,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해촉증명서. 네. 음.
그래서 네, 방과 후 수업을 하거나 뭐 공연을 하거나 그러면 네, 해촉 증명서를 미리 받아두시면 좋습니다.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 해촉증명서가 혹시 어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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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업무를 다 끝내고 해촉이 됐다, 뭐 퇴직을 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즉 그 소득이 이만큼 있었지만 미래는 없을 것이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벌어질 돈이 이제 줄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쵸, 해촉, 그쵸. 네. 네, 그 일을 하지 않고 있다는 증명서죠. 네. 그게 해촉 증명서인데요.
음, 그 하지 않다. 네. 네.
어, 그게 뭐 증명서 양식이 딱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근무 기간을 명시해 놓거나 아니면 현재 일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만 적혀 있으면은 네, 해촉 증명서로 이제 네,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해촉 증, 이 활동에 대한 해촉 증명이 됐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네, 지역가입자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네.
네, 지역가입자.
어, 지역가입자, 지역가입자.
네, 직장가입자는 해촉증명서가 뭐 필요 없어요. 어, 어차피 근로소득만 가지고 따지기 때문에 다른 소득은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하는 분들 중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거 신고하면 보험료 오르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네, 라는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잘못된 정보입니다. 네.
잘못된 정보입니까?
네. 종합소득세 신고하지 않더라도 소득을 이미 국세청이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소득에 대해서는 이미 국세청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지출이라던가 다른 것에 대해서도 이제 그 신고를 할 수 있는 종소세 신고를 하는 것이 보험료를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종소세 신고를 하면 오히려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그 공제라든가 그 경비 내역을 많이 넣어서 네, 사업소득이 오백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그러면은 다른 가족 밑으로 피부양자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네. 사업소득 오백만 밑으로 떨어지면
그래서 신-, 종소세 신고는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종소세 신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요, 저희가 이제 앞에 올려놓은 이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보험료 부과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잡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지역가입자는 네, 재산과 다른 소득을 합산해서 보험료를 계산하기 때문에 보험료 인상 체감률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어, 현재 일을 하고 있지 않, 않는 사업장 회사라면은 해촉 증명서를 받아서 그걸, 어, 건강보험공단에 제출을 하시면 된다.
음.
네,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고 보험료가 오르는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공제 내역을 잘 챙겨서 네, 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직장 건강보험 전환이 필요한 이유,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잘 해야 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예쌤TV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뭐 저희들이 하면 재밌을 만한 걸 추천받을까요?
어떤 거요?
그 아무거나 뭐 이렇게 김건 선생님하고 뭐 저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laughs> 그거 궁금합니다. 궁금을 풀어드립니다. 한다라는. 저희 피부 대결 이렇게 정설 선생님하고의 피부 대결 누가 가장 피부가 좋나?
그런 거 해보죠. 아, 제가 제일 안 좋겠네요. 예.
혹시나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 봅니다.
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댓글이 몇 개 없어요.
없어.
<laughs> 몇 개 없어.
금방 봐요, 사실 금방 봐.
한 화면, 한 화면에 다 보여.
하나, 그러니까 하나면 다.
이렇게. 어, 영상까지 해가지고 막. 악플이라도 달아주세요. <laughs>
<laughs> 아, 악플이라도 괜찮다.
네.
아하, 좋습니다.
무플보다 그게 낫지 않나?
어, 김광준 선생님에 대한 악플을 달아주세요.
네.
네, 저는 말고요. 네, 공격.
다, 다 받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공격. <laughs>